자, 인어교주해적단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갈피입니다. 오늘은 가을인데 제가 아직 꽃게를 못 먹어서 꽃게를 한번 먹으러 왔어요. 발라 먹는 거 말고 껍질 째로 시장 한번 들어가서 꽃게를 먼저 보시죠. 꽃게 좀 먹고 싶어가지고. 가을에는 꽃게가 맛있지 않나요?
숙회도 맛있는데 지금은 암캐가 이제 살이 오르기 때문에 암캐 숙회 섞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얘 이거 이거는 다 알죠. 이제 요 암게 숙게 요 배 모양은 이제 다 알죠. 사장님, 이거는 뭐예요? 찜용?
요거는 이렇게 배가 시커멓잖아요.
네.
색깔도 봐도 틀리잖아. 살이 얘는 덜해. 얘네는. 그리고 얘네는 보면 옆, 옆에 보면 빨갛게 붉은 빛이 나잖아요.
어. 네네.
약간 알이 차기 시작한 거야. 얘는 투명하잖아요.
아, 얘는 그렇네요.
예, 예.
네, 다시.
요거는 그래도 알하고 살하고 있는 거야. 숙회 같은 경우에도 이런 거는 배를 만져보면 단단하거든요. 배를 만져봐요. 단단하죠.
어, 진짜 단단해요. 그 진짜 그 운동한 사람처럼.
예, 예, 예.
아니, 그러면 지금은 이제 숙게가 맛있나요?
숙회도 맛있지만 암캐도 맛있거든요.
가을에? 네. 네.
같이 섞어서 먹는 게 더 나아요.
뭐야, 꽃게 알 때문에 암게를 더 좋아하잖아요. 산란한 다음에 살도 적당히 찌고 그래가지고 딱 비슷한 시기인가 봐요, 이제.
네.
아니, 그러면은 숙게랑 암게를 좀 같이 먹어.
섞어서 한번 드려볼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꽃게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시간이 한 세 시간 정도 됐는데 얼음을 채워주셨는데 살아있을라나? 아, 얘네가 너무 추워가지고 살아있나? 저기요! 저기요! <laughs> 아, 이런 데서 좀 <laughs> 얼어 죽어요! 이미 얼어 죽으신 것 같죠? 어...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딱지를 따고요. 안 버리게 잘 하시고, 얘가 아직 안 죽었을 것 같은 죄책감이 있어가지고 딱 못 뜯겠다. 여기 입부분을 다 잘라줘야 돼요. 딱, 딱. 그 다음에 아가미. 아우, 이거 봐, 이거 봐. 네, 게속살이. 요거 사실 먹어도 상관없는데 전 아가미의 식감이 싫어요. 이런 거 잘 닦아주고, 이런 거, 이런 거. 껍질 째로 먹을 거니까 그 딱딱한 다리는 다 자를 거예요. 와, 이거 살 봐라. 그 다음에 다리, 요 살 없는 데들은 다 잘라줄게요. 이렇게 손질을 다 해봤습니다. 이렇게 여기 내장은 그대로 살리고 살, 요 다리랑 몸통만 남겨놓고 튀겨가지고 이제 통째로 씹어 먹을 거니까 이렇게 좀 먹기 좋은 부분만 남겨서 손질을 해놨어요. 그리고 등껍질, 이제 내장이 이제 이렇게 여기 다 붙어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등껍질에 좀 딸려 나온 애들도 있어서 내장은 무, 그 모아가지고 뭘 할 거냐, 양념에다가 이제 그 내장이랑 알들을 다 비벼가지고 좀 게, 게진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 하얀 거 성기능을 하는 그런 정소예요. 정소, 정소. 네.
정소가 민망한 건가요?
아, 민망하죠.
사람으로 치면.
떼인 거잖아요.
내가 꼬자라니!
요거를 한 입에 딱 들어가는 크기로 잘라서 이제 바로 튀길 거예요. 살 봐요, 살. 대박이다 이거. 이거 딱 자르려고 하는데 살이 삐져나와가지고 자를 수가. <laughs> 자, 이제 튀겨볼 건데 튀기기 전에 먼저 이 살 좀 꽉 차 있어요. 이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조심. 이거 딱 보이죠? 엄청 도톰한 생선가스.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따뜻해, 따뜻해.
Nope.
뜨거워요. 조금만 식혔다가 이 상태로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아, 대박이다 이거. 냄새가 그 새우튀김 있죠? 약간 그런 냄새예요. 새우튀김 속에서 요 게살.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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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대박이다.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아, <laughs> 아 진짜 진짜 맛있다 이거. 이렇게 맛있는 걸 왜 다들 안 먹는 거지?
그 원래 꽃게 튀김은 좀 작은 애들이랑 하잖아요.
네.
그거랑 뭐가 달라요?
아, 그 이따만 애기 꽃게.
네.
걔네는 그냥 그 바삭한 맛에 먹는 거지 방금 본 그, 그런 살이 없어요. 자, 지금 그 범벅을 만들 양념이랑 양파랑 다진 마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야채를 먼저 손질을 해볼게요. 어, 지금 다진 마늘이 너무 많은데 미친 것 같아요. 야채는 손질이 끝났고요. 이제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념장은 항상 이제 만드는 비법이 있어요. 대충.
대충.
요만큼. 오케이. 그 다음에 물엿 요 정도. 간장. 간장은 조금만 넣어야 돼요. 많이 넣으면 짜니까. 요 정도. 요 간장도 한번 넣어볼까 이거?
뭐가 다른데요?
이 간장이 좀 비싼 간장이에요. 요 정도. 그 다음 굴소스. 굴소스 요 정도. 어, 너무 갈색인데?
이거 그거 같은데요? 꼬막 양념장. <laughs> 꼬막 양념장 아니에요?
아, 그게 색깔 들어가는 재료들 색깔이 비슷해서 그런 거지 맛은 달라요. 자, 먹어봐요 한번.
꼬막! <laughs> 좀 매콤해야 되지 않아요? 범벅인데?
고춧가루 좀 색깔을 일단 내줄게요. 고춧가루를. 이거 또 고춧가루가 들어가가지고 또 막상 이게 그 볶으면은 또 색깔이 나요. 그 다음에 조금 간이 모자라니까 간장은 말고 소금으로 해줄게요. 요 정도. 다진 마늘은 이제 일부는 여기 양념장에다가 요 정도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볶으면서 그 그렇게 딱 어, 맛있겠는데? <laughs> 어, 딱 봐도 이거 꼬막 양념인데 잠깐만요. 오! 오케이, 출발. 갑시다. 팬을 달군 다음에 이제 기름을 둘러요. 범벅이니까 기름도 범벅.
이 뭔 개소리야!
그다음에 타지 않게 마늘은 조금만 놔두면 타니까 계속 해줘야 돼요. 음, 아, 이 마늘 냄새. 요거 자, 양념을 넣어줄게요. 이제 이 정도 했으면은 이제 넣은 다음에 마저 익혀줄게요. 와우, 왜 이렇게 잘 만들지? 자, 완성입니다. 근데 그 맥주 먹어도 되죠? 한번 맛을 볼게요. 하나만 더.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 새우 튀김 냄새 있죠? 이제 그 냄새가 되게 진한데 요거는 이제 볶으면서 그 냄새도 좀 잡아주고 껍질도 씹기 부담스러운 정도도 아니고 맛있네요. 이 매일 찜으로 먹다가 이렇게 먹으니까는 껍질을 안 발라도 돼서 너무 편하고, 왜냐면 껍질은 보통 맛이 아무 맛도 없으니까는 발라야 되는데 요거는 맛있잖아요. 음, 음, 딱 한 입에 맥주 안주로 딱인 것 같아요. 아니, 맥주가 아니고 소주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딱 한 잔하고 요거 소주 한 잔 딱 먹으면. 오늘 인천에서 지금 꽃게 이제 살아있는 거 가져와서 이렇게 범벅으로 해 먹어봤는데 맨날 찜으로 먹다가 이렇게 먹어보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은 냉동 꽃게 사가지고 양념한 거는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으니까 집에서 한번 딱 해 드셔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꽃게 범벅 한번 꼭 드셔보세요. 안녕.